자, 빅토리호입니다. 오늘은 저 멀리 왔습니다. 거기 참돔이네. 장영선 프로님 오늘 빅토리에 오셨습니다. 자, 참돔. 네, 축하드립니다. 첫 참돔입니다. 자, 장영선 프로님 또 한 마리 땡깁니다. 요거는 뭘까요? 부시리입니까? 참돔입니까? 자, 장영선 프로님 한 8개월 만에 한번 오셨습니다. 무슨 고등어가 이래 크노? 우와, 이 무슨 빅토리호 오늘 야간 벤자리 오늘 홍도로 왔습니다. 지금 현재 벤자리는 못 잡았습니다. 지금 긴꼬리 벤자리 자리에 동굴 왼쪽에 지금 바짝 잡았어요. 요거는 종자가 뭡니까? 고등어 아닌데. 아, 고등어 맞네. 고등어가 부시리만 합니다. 무엇이 고등어가 이렇게 큰지. 따위는 빠르다. 그 참 부시리네. 부시리. 네, 부시리입니다. 전형적인 여름 부시리입니다. 부산의 학장초등학교 우리 동기 김문성 사장님, 김 사장님 오늘 뭐 휴가 때 직원들 다 보내놓고 이제 친구 배에 놀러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홍도입니다. 홍도 동굴 앞에 배를 잡았습니다. 밤에 닷줄이 한번 끊어지고 또 뒷자리 끌리는 바람에 친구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다음에 만나면 내가 삼겹살에 소주 한잔 사겠습니다. 부시리입니다. 참돔 잡아 말라고. 오늘 첫 벵에돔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오, 사자 되겠나? 좀 사자 되겠습니다. 예, 아이고, 사이 좋습니다, 벵에.
오, 사자 넘는다.
예, 축하드립니다. 아, 뒷집에 예, 한 마리 왔습니다. 긴꼬리가 뭡니까? 부시리입니까? 부시리입니다. 뭐, 이 부시리가 올라오면 나도 실망스러울까? 현장이 실망스러운데, 다른 분들은 좀 아까. 예. 자, 꽁 대신 낚시한다고 이런 거나 잡아갑시다. 홍도에 이제 날이 밝아지려고 준비 중입니다. 지금 벤자리 한 4마리 잡았고, 긴꼬리 한 2마리 잡았고, 밤이라서 촬영해봐야 별 짜다리 의미도 없고, 누가 누군지도 모르고, 이제 날 밝아지면 촬영합니다. 자, 요거 족보가, 사장님 족보 뭐 같습니까? 힘 많이 씁니까? 자, 우리 장영성 프로님, 저거는 족보가 있습니다, 저기는. 자, 저거 앞집에 벤자리고, 자, 바닥, 상어 따라온다, 이거. 상어 봤어요? 아이가, 상어 아이가. 만세기가. 상어는 빅토리만 따라다니나.
저거 족보가 있다. 저거 족보가 있어요. 자, 뭐 칼싸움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부시리 포인트 한 사람 날리고, 자, 한 사람 날리고, 자, 내가 정리 좀 해줘야 되겠습니다. 빅토리호 선장입니다. 오늘 홍도 갔다 왔습니다. 요 긴꼬리 한 마리, 벤자리 네 마리, 그 다음에 요거는 살아있는 놈들 입질을 엄청나게 받아서 이거는 죽은 애들. 자, 이것도 이거 말고도 뭐 죽은 거 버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고등어 이거는 상당히 큽니다. 이거 고등어 부시리보다 커요. 오늘 뭐 저 안경섬에 못 들어갔습니다. 날씨가 안 좋아갖고 조류도 세고, 그리고 홍도 갔다가 꼴방 비스무리하게 이래 왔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 죄송합니다.